안녕하십니까. 동국대학교 자율사물사업단장 조경원입니다. 저희 자율사물사업단에서는 4차 산업혁명 인재상을 양성하기 위해서 트랜스포머라는 인재상으로 인텔리전스 로봇 융합 전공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 교과 과정에서는 멀티미디어 공학과, 전자전기공학부, 기계로봇 에너지공학과 같이 이 교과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으며, 트랜스포머라는 인재상으로 여러분들이 로봇, 즉 자율사물, 드론, 자율주행차, 로봇 등을 이제 배울 수 있도록 저희가 교과 과정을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어 과목, 그리고 인터페이스 과목, 그리고 이제 지능 과목으로 구성된 세 개 그룹으로 여러분들이 4차 산업혁명에 맞는 신기술을 배울 수 있도록 훌륭한 교과과정을 만들었고, 그리고 이 교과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전공, 부전공, 복수전공 또는 micro degree를 이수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교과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도서관 4층 트랜스포머 밸리를 방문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 이 모든 교과과정을 실제적으로 학습하고 실습할 수 있도록 시설을 구축을 해놨습니다. 저희 자율사물사업단에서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혁신적인 교과과정을 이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인텔리전스 로봇 융합 전공은 비대면 교육을 굉장히 강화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로봇과 인공지능에 관련된 다양한 전공 지식을 경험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많은 노력들을 했고 앞으로도 더욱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인텔리전스 로봇 융합 전공에서는 micro degree와 부전공, 복수전공, exit 전공 등 다양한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특히 exit 전공은 인텔리전스 로봇 융합 전공을 주전공으로 하여 졸업이 가능한 학위입니다.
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자율사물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학생들이 공부하는 데는요, 상당히 어려움이 좀 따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는 그냥 알고리즘 기반의 기계 제어 영역이었다 그러면 지금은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또는 메타버스와 같은 그런 여러 가지의 융합적인 교육이 필요한데요. 저희는 그래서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까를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빙 로봇 스튜디오라든지 아니면 피킹 로봇 스튜디오라든지 학생들이 조금 전문적으로 다룰 수 있는 공간과 로봇을 좀 준비를 했고요. 학생들은 과거에 자신들이 알고 있는 지식, 예를 들자 그러면 기계과는 기계 지식으로 소프트웨어를 배우게 되고, 또 소프트웨어를 전문적으로 배우는 학과에서는 기계에 대해서 좀 더 배우게 되면서 제어라는 그런 분야를 함께 공부하게 됩니다. 이 분야는 융합교육으로서 다양한 지식을 요구하게 됩니다. 따라서 저희는 되도록이면 표준화를 만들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했고요. 기본적으로는 ROS라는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서 학생들에게 프로그래밍 접근, 또 플랫폼, 그리고 single board computing, 그리고 비전이라든지 인공지능까지 접근하도록 전 과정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이 공간에서 자신들이 원하는 상상력을 좀 펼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하고 있고 학과 과정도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은 이 공간에 와서 자기가 원하는 걸 만들고요. 또 저희가 진행하는 경진대회라든지 이런 형태의 이벤트를 통해서 자신의 역량을 뽐내고 또 자신이 배운 것들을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가 진행하는 경진대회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릴까 합니다. 왼쪽에 보시는 이 작은 로봇 같은 경우에는 터틀봇이라고 하는데요. 학생들이 자신의 아이디어, 또 자신이 제어하고 자신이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로봇을 제어하게 됩니다. 작은 공간에서 이루어나기 때문에 별도의 스튜디오 없이 이 도서관 전체를 이용하게 되겠습니다. 뒤에 보시는 거는 드라이빙 로봇 스튜디오입니다. 여기서는 학생들이 자율주행 자동차를 배우게 되는데요. 12가지의 미션이 서로 조합돼서 학생들에게 난이도에 따라 제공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큰 주제 중에 하나는 굉장히 복합적인 제어를 해야 되는데요. 신호등을 인식하고 횡단보도를 인식하고 갑작스럽게 튀어나오는 장애물을 인식해서 학생들이 그에 맞게 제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좀 어려운 미션은 회전 교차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동차는 계속 회전을 하고 있고요. 이 자동차가 접근할 경우에는 기다렸다가 이 자동차를 추정하게 되고, 이 자동차가 지나간 거를 알게 되면 앞서서 이 회전교차로를 빠져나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좀 더 어려운 건 뭐냐면 이 차선 변경입니다. 자율주행 자동차에서 좀 어려운 부분이 차선 변경인데요. 앞에 있는 정체되어 있는 저 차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다른 차선을 인지해서 다른 차선에 준수하면서 빠져나가는 게 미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쪽까지 가서 저 신호등에서 이제 좌측이나 우측으로 회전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예, 거기에는 이 작은 자동차가 사용되고요. 그리고 저기 있는 큰 흰색 그 로봇은 여러분들이 아마 공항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승객의 짐을 날라준다든지 아니면 서비스를 이렇게 해주는 그런 로봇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공항 같은 데서 안내를 해주는 로봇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저의 미션은 이 도서관 전체의 공간을 이용해서 사용자를 인식하고 그 사용자를 여러 사용자 중에서 판별을 하고 그리고 그 사용자를 쫓아서 최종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경진대회에서는 저쪽 입구서부터 시작해서 저쪽 출구까지 다양한 미션을 정해서 장애물도 회피하고 사용자도 추정하게 됩니다. 저희가 전체적인 미션에서는 최종적으로는 시간을 측정해서 빨리 수행하는 그런 형태로 채점을 하고 있습니다.
자율사물사업단은 리눅스 교육, 마이크로 컨트롤러 교육, 프레임워크, 미들웨어 교육, ROS 기초, OpenCV 기초를 기반으로 재직자 교육과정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로보티즈, 에드업, SB시스템즈, 유일로보틱스의 재직자 교육을 운영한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